짜잔!
실험 대상이 하나 늘었.
손에 손잡고 지식을 너와 공유할게.
약의 삼할은 독이랍니다. 병은 빨리 치료해야 해요.
이번엔 액수가 크군.
기억했어.
판결을 내리겠다. 야! 죗값을 치르거라. 야!
의식의 얼음 분신, 계율에 따라
총 공격을 시작하지!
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도록 바람이 마음을 알아주네.
시작하지.
등장! 반짝이는 순간! 헤이! 우리 집에 놀러와. 약을 먹어야지.
목숨을 소중히 여겨야죠.
도망칠 곳은 없어. 실험 대상이 하나 늘었군.
전부 다 보인다고. 히, 아프잖아.
약의 사말은 독이.
기와 정신을 하나로 하늘의
이깟 상처 따위!
구름이 숨고 기러기가 오네. 바람과 함께.
거기 잠깐 실례.
의식의 얼음 분신, 차가운 얼음의 화신.
일어나라.
시작하지.
짜잔! 내 이름으로 노래하리. 헤이! 지식을 너와 공유할.
몸에 좋은 약은 쓴 법이죠. 병은 빨리 치료해야 해요.
<laughs> 이따가 조금
무의미한 반항군, 이 몸으로 만물을 정화하리. 단죄하노라.
돌아가.
하! 심판의 시간이다.
하늘의 칭명.
내가 모두를 지켜줄게!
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도다. 자유롭게.
거기 잠깐 실례.
참모습을 부여.
의식의 얼음 분신 계율에 따라
이깟 상처 따위.
바람이 마음을 알아주네.
시작하지.
온 세상을 따뜻하게 전부 다 보인다고. 우리 집에 놀러와. 약을 먹어야지.
몸에 좋은 약은 쓴 법이죠. 목숨을 소중히 여겨야죠.
핫! 하늘의 칭명
총 공격을 시작한.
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도록 바람과 함께.
참모습을 부여하리. 차가운 얼음의 화신.
이깟 상처 따위.
자유롭게.
거기 잠깐 실례.
날 손에 손잡고 약을 먹어야지.
약의
이 죄의 무게를 재주지. 죗값을 치르거라.
기와 정신을
너의 여정은 여기까지다. 사막의 왕께 제물을 바치리.
좋아, 출발!
구름이 숨고 기억.
어? 내가 모두를
모래가 되어라.
시작하지.
반짝이는 순간! 헤이! 이곳이 바로 지혜의
몸에 좋은 약은 쓴 법이죠. 시도하는 것 자체.
도망칠 곳은 없어.
진리는 돌고
어떤 수가 나오려나?
총 공격을
속세를 내려볼지니. 흐, 차, 앗, 흥, 흐, 차, 차, 흐, 앗, 하, 흥, 하찮군. 차, 시시하게 네 주제를 파악하도록.
자, 갖고 가서 놀아.
얽혀들어라. 아프다고 울.
내가 모두를
분노의 바람!
온 세상을 따뜻하게. 짜잔! 전부 다 보인다고. 우리 집에 놀러와.
목숨을 소중히 여겨야죠.
진리는 돌고
마무리. 작업.
총 공격을 시작.
질풍을 따라. 죽고 싶어 화차. 고개를 숙여라.
회수. 어떤 수가 나오려나?
바람이여. 차.
아이! <laughs> 아이! 등장! <laughs> 반짝이는 순간! 지식을 너와 공유할.
약의 삼할은 몸에 좋은 약은 쓴 법이죠. 병은 빨.
순순히 항복해. 이 몸으로 만물을 정화하리. 하! 차! 심판의 시간이다. 야! 하!
광풍의 기억!
잡았다. 조급해.
불타올라라! 이깟 상처 따위!
얽혀들어라.
흐, 차, 앗, 바람질주. 핫, 차, 차, 흑, 차, 핫, 차, 흥, 차, 흑.
아프다고 울지 마.
얍! 내가 모두를
분노의 바람!
마무리. 작업 끝.
바람이여!
날 찬송하렴. 내 이름으로 노래. 우리 집에 놀러와. 약을 먹어야지.
목숨을 소중히 여겨야죠.
네 죄의 무게를 재주지. 얏! 야! 단죄하노라.
일을 망치는 늘 당신이죠.
진리는 돌고 도는 법.
회수.
연애가 곧 끝납니다. 즐거운 시간은 늘 짧은 법이죠. 작은 선물입니다.
허?
서프라이즈!
얕보지 마.
자리를 지켜주십시오.
아프다고 울지 마. 어떤 수가 나오려나?
총 공격을 시작하지!
이거 실례군요.
연애는 끝나지 않았어.
감히 나랑 눈을 마주쳐!
광풍의 기억. 후회도 늦었.
마무리. 작업 끝.
내가 모두를 지켜줄게.
<laughs> 온 세상을 따뜻하게 기억했어. 이곳이 바로 지혜의 전.
몸에 좋은 약은 쓴 법이죠.
약을 먹어야지.
병은 빨리 치료해야 해.
도망칠 곳은 없어.
어?
무의미한 반항이군.